듬뿍 한 바퀴 휘리릭 돌려서 꼭. 안녕하세요. 배추 가지고 맛있는 만두 만들어 볼게요. 배추 크지 않은 거 선택했어요. 손질해 볼게요. 이렇게 낱장으로 떼어서 먼저 준비해 주세요. 너무 작은 배추는요, 그냥 사용을 하실 거고요. 큰 거는 배추 줄기 부분을 좀 잘라서 다른 데 사용하세요. 배추 커피포트에 물을 데워서 데쳐 보겠습니다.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세요. 야, 마술이다. 색깔이 더 점점점 진하게 변하네요. 1분 정도만 물에서 이렇게 데쳐주세요. 그리고 요만큼은 남았어요. 요건 쌈이고 배추잎 20장 준비했어요. 주의사항은 배추잎이 찢어지지 않게 잘 준비해 주세요. 네, 이제 익었으니까 헹궈 가지고 올게요. 배추가 깨끗하니까 3번 정도 뜨거운 기 가실 수 있게 가지런한 상태에서 하세요. 물기 꼭 짜주세요. 네, 배추 손질 끝. 당면 미지근한 물에 20분 불렸어요. 꼭꼭 찔려서 배추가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하늘하늘 정도로 불려놓습니다. 썰어줄게요. 너무 잘게는 썰지 마시고 한 1cm에서 1.5cm 그 정도로 썰어주시면 식감 좋아요. 두부는 물기를 좀 없애주세요. 꼭 짜주세요.
계란 깨서 넣어주시고 파, 마늘, 소금과 후춧가루 톡톡톡. 두부 조금만 으깨주세요. 이렇게 잘 으깨져요. 그리고 다 섞어주세요. <laughs> 만두속 완성입니다. 참 쉬워요. 찜솥에 물을 조금 여유있게 부어주세요. 배추를 쫙 펴주고 속을 듬뿍 옆에서 당겨서 한 바퀴 휘리릭 돌려서 당겨서 한 바퀴 돌려주고요. 여기 좀 남잖아요. 요거를 안으로 쏙 집어넣어도 포장한 것처럼 예뻐요. 만두 피로 만두를 빚어서 찌려면 이렇게 따닥따닥 놓으면은 붙잖아요. 근데 배추 만두는 타닥타닥 놔도 붙지 않아요. 너무 좋아요. 물 끓인 다음에 만두 올려서 10분 쪄주겠습니다. 강불로 10분 쪄주겠습니다. 10분 익혔어요. 불을 끄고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간장, 꿀 한 방울, 식초 한 방울. 맛있게 먹어야죠. 한 입에 다 못 먹잖아요. 반 썰어볼까요? 콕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배추 단맛, 그리고 배추가 익었잖아요. 아주 부드러운 맛, 그리고 만두 속맛이 일품입니다. 밀가루 없는 만두 먹으면서 이 맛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참 좋겠다 생각했습니다. 만두 이렇게 쉬울 수가 있을까요? 아, 아빠들 드실 때는 밋밋할 것 같으니까 아빠들 거 따로 청양고추 송송 썰어서 넣으시면은 정말 맛있는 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만두 만들면서 행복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